예, 오늘 빅이슈 화보 찍었습니다. 굉장히 쑥스럽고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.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데서 보여드릴 수 없는 헤어를 화보를 촬영하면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배우 이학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Can't say
예, 오늘 빅이슈 화보 찍었습니다. 어, 굉장히 쑥스럽고 어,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.
You know it's hard to admit when you
정장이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장인이라고 하니까 계속 쑥스럽고 열심히 또 입어서 <laughs> 더 멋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We got a path to Nirvana. Tell me, do you wanna cross that bridge, saying it's about time?
어, 어색하게도 달성한 거는 없습니다. 어, 지금 못하고 있는 거는 어, 딱 생각나는 게 일기 쓰기인데요. 매일매일 리셋하는 <laughs> 마음으로 어, 한 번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생각날 때마다 쓰긴 하는데 다섯 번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. 예. 또 오늘 집에 가서 써야겠네요. 다시 마음을 먹고. 예.
Well, I must have been blind till I saw your face.
차기작은 이게 발행되는 다음날 어, 티비엔에서 단막극 오피스에서 뭐하 share가 합니다. 이일삼일 열 시 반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의문스러운 팀장이랄까요? <laughs> 디자인 스타트업 공유 오피스에서 이제 벌어지는 어떤 이야기입니다. 예. 아니, 봐주세요. 예.
Keep you waiting. No, I gotta make you mine.
오월 날씨도 좋고 가정의 달이죠. 예. 가족분들이랑도 많이 모이시고 또 밖에 나가서 꽃 구경, 산 구경, 바다 구경 많이 하시고 어, 행복한 오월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Dreaming, dreaming. It's not about where we are today. The future holds a meaning. We got a path to Nirvana. Tell me, do you wanna cross that bridge, saying it's about time? All little lover, lost in the summer. Jump right into the pool of your eyes.